교회로 와요 주님이 행하신 말씀을 들어요.
친구들 안녕. 저는 박원율 목사님이에요. 저와 함께 이제 여러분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텐데 오늘은 주일 예배 저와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 드리실게요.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엄마 별도 올라갑니다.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기도손이 내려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네요. 천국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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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나는 괜찮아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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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나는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박원율 목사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같이 볼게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2장 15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이에요. 제가 하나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같이 목사님과 암기해야 될 절은 18절입니다. 18절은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그럼 목사님과 함께 바이블 탐정을 불러볼게요. 우리 바이블 탐정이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어떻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이렇게 축복을 약속을 받았고 또 이삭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이블 탐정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목사님과 함께 바이블 탐정 부르면 바이블 탐정이 나올 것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바이블 탐정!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블 탐정입니다. 자, 오늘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네 아들 이삭을 내게 바쳐라. 그런데 아브라함이 100세에 낳은 그 귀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 아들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그 단위의 아들을 올려놓고 아브라함이 이제 잡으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멈추라 하셨죠. 그래서 그 아들을 아끼지 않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의롭게 하시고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칭해 주셨는지 오늘 바이블 탐정과 함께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Let's go!
하나님께서 100세에 주신 이삭은 잘 자라서 이제는 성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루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하나뿐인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나에게 줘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죽여서 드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브라함은 너무너무 슬펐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100세에 낳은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치기로 결심합니다. 아들아, 가자. 자비를 따라오너라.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려 가는데 너랑 같이 가야 되겠다더라. 이삭이 얘기합니다. 아버지, 번제할 양은 어디 있나요? 아브라함이 얘기합니다. 번제할 양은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다, 아들아. 자비를 따라오너라. 아버지, 저는 번제물이 어디 있는지 모르고 좀 궁금한데요. 번제물은 어디 있나요? 자비가 얘기하는 대로 냉큼 따라오진 못하겠느냐? 자, 아브라함은 슬픈 마음으로, 아픈 마음으로 아들을 하나님께 드릴 것을 생각하니 눈물이 났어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기 위해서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단 위에 올려놓고 아브라함이 칼을 들고 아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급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네 아들 독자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이제 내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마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보니까 거기에는 하나님께 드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밖에 없는 독자 이삭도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하니까 그 아들을 죽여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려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준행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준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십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아브라함아.
자, 이렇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친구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자, 친구들, 아브라함이 하나밖에 없는 독자 이삭을 아끼지 않고 하나님께 바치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합니다. 오늘 친구들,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믿음에 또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칭함받는 그런 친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같이 목사님과 기도할게요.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엄마 별도 올라갑니다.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기도손이 내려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칭하여 주시고 또 축복하심을 약속해 주셨는데, 오늘 우리 친구들 가운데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셔서 그 믿음으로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의롭다, 착하다 칭함을 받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어린 친구들에게 말씀의 씨앗이 심겨주게 하시고 그 말씀의 씨앗이 30배, 60배, 100배로 열매 맺음으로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하나님 사랑받는 친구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날개 아래 품어주셔서 친구들의 가정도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한 주간도 안전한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 보이지는 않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작은 믿음의 씨앗들이 말씀을 통해서 마음에 새겨짐으로 30배, 60배, 100배로 열매 맺는 믿음의 귀한 가문으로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 동안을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지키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유치부는 교역자를 청빙 중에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제가 바이블 탐정과 함께 또 친구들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심장을 품은 교역자가 전도사님이 속히 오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크래프트 재료들을 미리 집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맞춰지면요, 저희가 크래프트를 또 제가 안내해 드려서 함께 아이들과 집에서 크래프트로도 만드실 수 있도록, 말씀을 생각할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을 만들 것입니다. 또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불편하신 사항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와 저희 아내에게 연락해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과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